여러분, 경산 시티투어 <laughs> 첫 번째 코스 경산 삽살개 육종연구소입니다. 삽살개 육종연구소는 정보조뿐만 아니라 이렇게 귀여운 삽살개를 만질 수 있어요. 경산 시티투어의 두 번째 코스 불굴사입니다. 불굴사에서는 일단 자유투어를 저희가 시간을 드릴 건데요. 대략 1시간가량 시간을 드리고 이쪽에서 원효대사가 수도와 석굴이라 불리는 홍주암 또는 원효굴이 있습니다. 자유투어를 하시면서 홍주암도 가보시고 불굴사에서 할매부처가 있는데 그쪽에서 기도도 하시면서 아담한 절에서 좋은 기운과 멋진 view를 찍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경산 시티투어 세 번째 코스 바로 샘이 깊은 물입니다. 샘이 깊은 물은 지금 보시다시피 농림축산식품부 지정으로 식생활 체험 공간으로 샘이 깊은 물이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1시간가량 허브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어떤 걸 할 수 있냐면은 이제 롤온 향수라든지 인센스 그리고 허브 스킨 로션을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힐링과 체험을 경험하면서 좋은 기운을 받아가길 바라겠습니다. 소원성취 코스의 마지막 코스인 네 번째 코스 갓바위입니다. 여러분, 갓바위는 소원성취 명소로 알려진 갓바위인데요. 이쪽에는 갓바위로 가는 길이고 이쪽엔 선본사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1시간 20분가량의 자유시간을 드리는데요. 이제 갓바위에 가셔서 소원성취를 하셔도 되고 이제 선본사에 가셔서 소원성취를 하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이쪽에서 피크닉을 하시던지 자연경관을 함께 만날 수 있으니까 갓바위에서 힐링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경산으로 놀러오세요.